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매우 더럽고 천박하며 저와 제 실친들의 진상을 알아보실 수 있는 영상이니 주의 바랍니다.
500자 중에 거의 1400자 넘게 썼다면서 뭐 써봤자 100글자 더 100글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감도 개빨라.
야, 이거 이모티콘 어떻게 써?
뭐요?
이모티콘 어떻게? 방금 소리 들리는데?
그니까.
이거 너 방금. 아,
누가 이렇게 같은 소리 내래. 방귀 끼지 마.
제발 그러지 마, 얘들아.
방금 뭐 어떻게 끼는 건데?
알려고 하지 마.
나 좀 잘하나 봐, 농구. 나 어떡해. 마이크 끌까?
갔다.
잠시만. 나 지금 농구 한 판만 때리고.
너희 뭐하니? 아니, 이 뭐해? 야, 이거 운전할 수 있네. 내가 무면허 운전 보여줄게, 얘들아.
자, 들어가자.
뭐하냐?
<laughs> 무면허 운전 중.
쥐가 버리는 거야.
아, 이봐.
잠깐만.
그네.
아, skip. 아, skip.
이거 봐야지.
아, sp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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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skip, skip.
어, 얘네 뭐야, 귀여워.
Space. 아, Skip.
뭐야?
아, skip.
모차르트 머리 모임.
그러니까 좀 간지나는데?
뭐야 이건?
한두 번이 아니야.
딱대.
와, 조난이다.
내 목소리 들리냐?
어.
에피소드 3.
뭐야, 인형이다.
우리 해적선 타?
인형 챙기세요.
아, 씨발, 내 조르티.
싸가지 뭐야?
오.
배달의 민족 주문.
진짜 왔다는데? 아, 야, 올라가자.
해적년들 뭐야?
물리쳐, 물리쳐, 물리쳐. 야, 왔다. 때려.
어떻게 때려?
물리쳐, 빨리 밀어, 밀어, 밀어.
어떻게 때려?
어?
죽겠다, 죽겠다.
아, 누가 막지 마!
들어오지 말래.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건가 봐.
얘 후회하는데? 엄마 말이 맞았어. 회계사가 됐어야 됐는데.
우리 해적선 이름 뭐야?
우리 게이.
품목 이름 뭐야?
게이.
게이 해적선 가자.
하지만 완성되면 진정한 공학적 경이로움이 될 것입니다. 내 뗏목에 통합된 선박으로 주변의 위협에 맞서 싸우는 없습니다.
얘네 뭐해?
쟤네 똥처럼 생겼는데?
아니, 우리를 해적으로 생각하고 있대. 누가 헤엄치냐?
쟤네 깃발이 똥 같아. 아니, 오라고. 혼자 가는 누구야?
아! 비켜!
지를 밟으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지를 밟으면 너 죽고 나 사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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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내려? 아니 얘 당근만 처먹잖아. 내려.
뭐하냐?
내려.
내리지를 못해.
당근 그만. 안 살리고. 아니야 살릴게.
틀었어. 아, 씨발, 내가 틀었는데 내가 못 보여. 어떡하냐?
아, 대가리 가리지 마세요.
뭐야? 무서워. 그러지 말자.
어, 안녕.
귀여워. 오, 야, 눈 크다. 성형 안 해도 되겠다.
짜이토!
잡았죠?
부끄러운 줄 알아라.
뭔가?
보세요, 보세요. 오!
안 가는 이유가 있었구나. 그냥 앞에 보이는 성으로 갈게.
방금 저기서 괴물 튀어나왔는데 앞으로 가는 거 맞아?
응. 아, 씨야. 야, 내가 한 번만 더 방귀 끼면.
아니, 님들 저기 안에 분위기 개미쳤음.
소환사의 협곡에
그거 내가 샀다고!
어?
내 거 아니다.
그냥 가.
일단 살려봐.
뭐야 이건? 뭐였지?
야, 무지성으로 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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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닌가? 얘 보고 가는 건가?
페이크다 이 병들아! 페이크다 이 병들아!
나 총 얻었는데? 얘네 왜 다 뒤졌어?
살려줘. 살려줘.
얘네 다 뒤졌어.
이건 아닌 것 같아.
전 멋진 사나이 웅이라고 해요.
그럴 리가 없는데 어떻게 살려?
어? 뭐였지?
야,
죽어라. 다 죽어. 다 죽어.
왜 이래? 야, 얘 미쳤나봐.
미친 새끼 뭐야?
피해주고.
세명 동시 처치.
다 터진다, 다 터진다.
야, 그만 날려. 누구야, 저 잼민이. 이거 좋은 거 주는데.
여기
병신들아!
이래서 안 한다는 거야.
I'm glad we can satisfied you. You can hop off and take a break if you want. I'll enjoy the view.
가자.
얘한테 말 걸면 술 받아. 야, 술 먹을 사람.
왜 이래?
나.
뭐야 이게?
해봐.
뭐야 이게?
와, 무섭다, 야, 얘네.
해봐. 오. 오. 한 더?
My little soda pop.
My little
갇혔어. 갇혔어.
야, 나 템이 다 없어.
그니까.
뭐? 뭔데? 던지라고?
쥐구멍, 쥐구멍. 어.
됐다.
오.
그래, 그렇지, 잘한다. 내 새끼 잘한다. 잘했어.
Well, well, look who we have here. What you think you're doing, wrecking
인성 파탄 났는데, 얘네.
Start the mission.
우리 거 다 뺏는다.
There's nowhere left for you.
야, 미친!
안녕, 안녕. 안녕.
You don't.
야, 얘가 봤던 그거 아니야? 컵케이크 좋아하는 애?
어, 그 컵케이크. 안녕.
올라가라고? 알았어. 아, 이거 아니야?
착한 애야?
오. 너 펫이야, 우리?
착한 앤데?
아, 올라가라고?
착한 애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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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착한 애다.
오케이, 오케이.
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야, 우리가 컵케이크 줘서 그래.
좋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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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어디가? 너도 이리 와야지.
야, 너도 와.
너도 와.
너도 와.
이리 와.
잘했어, 이제 와.
이리 와.
그렇지?
옳지.
야, 너 귀여워, 이리 와.
어! 주사 맞았다.
와.
먼저 가래.
오라고.
주사?
어?
야, 어떤 새끼가 눌렀어?
오라고.
아니야, 쟤 주사 맞았어.
어,
탈출이야? 소전 있는 거 아니야?
뭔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끝난 거야, 이거.
무서워. 내가 가스통 채워줄게. 맘만 먹어.
왜 이래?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어, 아, 이거 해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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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함.
Let's go.
아, 씨발! 쏘리. 아, 씨발! 쏘리. 아, 씨발! 점점 어려워진다. 내가 지켜야 되네.
어? 맞다. 어, 귀여워.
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얘네 뭐야, 이 애기들.
제가 구했대.
왜 냠냠거리냐, 쟤.
저거 죽여야 돼?
저 생물을 죽여야 해. 우리는 너 믿어.
알았죠?
이.
잡았죠?
맘마미아.
이거는 사랑이대.
아이씨.
그래, 아가야.
너들 덕분에
우린 마침내 자유로워졌어. 저들 덕분에.
뭐지? 우리 죽어?
야.